안녕하세요. 부활체의 존재와 상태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서 49절입니다. 35절. 그러나 어떤 사람은 죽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옵니까? 라고 물을 것입니다. 부활의 가능성과 부활체의 상태에 대해 묻는 두 가지 질문을 통해 고린도 교인들 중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데 걸림돌로 작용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라는 의문사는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 자체를 기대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36절. 어리석은 사람이여, 당신이 뿌리는 씨가 죽지 않고서는 살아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일찍이 헬라 철학의 본거지인 아테네에서 죽은 자의 몸의 부활을 주장하다가 에피큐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에게 심한 조롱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에게 있어 죽은 자의 몸의 부활은 종말에 이루어질 필연적인 사실이었고 자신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었습니다. 어리석은 자라는 표현은 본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생각하며 행동하는 미련한 사람을 뜻합니다. 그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먼저 심겨진 씨가 새로운 형태로 다시 살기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37절. 당신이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니라 밀이나 다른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낡은 몸과 다르지만 연속성을 갖는 새로운 몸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체성의 연속과 더불어 형태상의 변화를 주실 수 있습니다. 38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뜻하시는 대로 그 씨에 몸을 주십니다. 곧 각각의 씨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모든 만물 하나하나에 그 종류에 맞는 본래적 형체를 염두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땅에 심겨진 씨앗에게 각각 그 씨앗에 알맞은 형체를 주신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부활체의 모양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디자인에서 비롯됩니다. 39절. 모든 육체가 다 같은 육체가 아닙니다. 사람의 육체가 다르고 짐승의 육체가 다르고 새의 육체가 다르고 물고기의 육체가 다릅니다. 바울은 지금 창세기 1장을 되풀이하며 새 창조, 새 창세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시작하셨던 구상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은 우리가 만들어진 본래의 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육체라는 단어를 창조에 사용된 물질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의 형체가 각기 다르듯이 부활체도 부활 이전의 모습과는 다른 모양을 갖게 될 것입니다. 부활체의 근본적 변화와 영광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42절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몸으로 묻히지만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썩는다는 단어는 시신이 부패하는 것을 뜻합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는 말씀을 연상시킵니다. 육체의 소멸로서의 의미는 시신의 부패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헬라인들은 육체는 본질상 썩어 소멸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영혼이 육체보다 고귀한 것이라 주장합니다. 죽음의 과정을 통해 영혼이 자신의 감옥을 탈출하는 것이니 사후에 다시 영혼이 자신의 감옥인 육체와 결합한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주장과 헬라의 영육 이원론 철학은 분명히 구별됩니다. 바울에게 몸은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새 창조의 대상으로 분명하게 인식됐습니다. 43절 비천한 가운데 묻히지만 영광 가운데 살아납니다. 약한 사람으로 묻히지만 강한 사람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과 약한 것은 죄로 말미암은 인간의 타락을 염두에 둔 표현으로 본질적으로 질병이나 고난에 빠질 수밖에 없고 선한 것을 행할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한 모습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영광과 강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부활한 몸을 통해서도 이루어짐을 뜻합니다. 영광스럽다는 것은 더 이상 죄악과 관계없으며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드러낸다는 의미입니다. 강하다는 것은 죄에 오염됨으로 인해 육체적 허약함에 시달릴 뿐 아니라 마귀와의 싸움에 있어서 패할 가능성이 많은 이 세상에서의 육체와 달리 허약함이 없을 뿐 아니라 더 이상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점에서 강하다는 것입니다. 44절 자연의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의 몸이 있다면 영적인 몸도 있습니다. 자연의 몸, 육의 몸은 혈과 육으로 이루어진 늙고 쇠약해지고 병들고 죽어 썩어지는 몸입니다. 영적인 몸은 성령의 힘을 입은 몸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몸입니다. 인간적인 영역을 위한 몸이 있다면 성령의 영역을 위한 몸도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고린도 교인들이 생각하듯 죽은 자들이 부패한 시신의 재조직을 통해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신령한 몸, 즉 다른 몸을 입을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부활체의 근본적 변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몸은 중단되지 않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입니다. 45절 기록되기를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있는 영이 됐다라고 한 것처럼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이 됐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인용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생령, 생명이 있는 영이란 44절에 나온 자연의 몸, 육의 몸과 같은 의미의 단어입니다. 살아있는 존재란 뜻입니다. 즉 첫사람 아담은 생명 있는 존재에 불과한 데 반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을 마지막 아담이라 칭한 것은 창세기 2장 7절에서 끌어내어 바울이 개발한 첫 아담과 마지막 아담 모형론입니다. 아담 기독론은 바울의 독특한 기독론입니다. 바울만이 그리스도를 아담이라 칭하고 그리스도의 사역을 아담의 타락과 비교하면서 해석합니다. 학자들은 바울이 어떻게 이 아담 기독론을 개발했는가를 두고 오랫동안 토론해왔으나 그 기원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49절 우리가 흙에 속한 사람의 형상을 입은 것처럼 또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들인 우리는 지금 모두 흙에 속한 아담의 형상을 입은 자들로서 흙으로 빚어진 흙적인 존재들이고 죄와 죽음에 숙명 지어진 연약하고 욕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장차 우리는 마지막 아담의 영적 몸을 입고 하늘에 속한 사람의 영광스러운 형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누가 연약함과 감염과 피곤과 질병과 죽음이 없는 육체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현세적이고 역사적인 체험으로는 전혀 알 수 없는 몸입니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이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존재 질서입니다. 부패가 과정이라면 부패의 반대는 부패의 역전, 곧 활력과 능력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점점 약해짐의 과정이 점점 강해짐이라는 과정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활성화하고 변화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첫 아담 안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마지막 아담 안에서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여 신적 생명을 얻게 되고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신적 생명, 영생을 얻게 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형상을 상실한 첫 아담의 숙명을 극복한 새 피조물입니다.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볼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기 부인과 사랑의 길을 가는 제자도를 실천함으로써 그의 형상으로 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이 성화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에 동참하게 하시는 성화의 과정이 오늘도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